여전히 이명박 전 대통령은 모든 혐의를 부인하고 있죠. 요 이야기, 예, 제가 풍운아라고 부르는 분입니다. 정두언 전 의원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패션이 뭐랄까 이제 정치인의 틀을 완전히 벗어났다. 예.
아니, 제가 지금 머리를 안 감고 와서 모, 모자를 쓰고 온 건데, 그 패션, 패션이 아니죠, 그거는.
모자뿐만, 모자뿐만이 아니라 뭐 코트라든가 이게 색깔을 맞춘 거라든지 이제 카메라 마사지를 많이 받으시고 <laughs> 최근에 이거부터 한번 여쭤볼게요.
가리. 음, 네. <laughs>
그 최근에 이제 검찰 출입하는 기자들이 기사를 내면 어, 측근발 이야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이분들 뭐 알고 하는 얘기입니까?
측근이 있어요? 그, 그분들이 이제 사실 뭐 옆에 줄 서 있는 사람들이 내용을 모르는 사람들이고, 또 그분, 그분들이 하나 둘씩 사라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사라지고 있어.
나중에는 하나도 안 남을 것 같은데요? 그게 뭔 측근입니까, 그게?
모르는 분들이 지금 그러는 거죠, 지금.
네.
예. 전후 사정 잘 모르는 분들이.
제가 볼 때는 뭐 그냥 갈 데 없으니까 거기 서 계시는 것 같은데.
그분들도 좀 줄어들고 있습니까, 요즘?
그 줄어들죠. 그리고 이제 점점 이제 나중엔 하나도 안 남을 것 같은데요.
<laughs> 이런 건, 이런 건 어떻습니까?
네.
어, 뭐, 청계천 사무국장이나 금강대표나 기타 친인척들 대부분 초반에는 부인하다가 다들 아주 빠른 속도로 시인하거든요.
네. 예.
예, 구속되거나 수사받다가.
네.
요거는 어떤 이유라고 보십니까?
뭐 여러 가지 있죠. 검찰이 또 이제 그런 거 잘하잖아요. 이거 딱 이거 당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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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몇 년인데 당신 협조해주면 좀 줄여주겠다 뭐 그런 뭐 딜도 있을 수 있고, 이제, 이제 그거 떠나서 제가 처음 엠비를 만났을 때가 이제 서울시장 선거 준비 때거든요.
예.
이천일 년대. 그때 홍사덕 씨하고 경쟁을 했는데 홍사덕 씨가 압도적으로 우세했어요.
예.
그 서울시 사십팔 개 지구당 위원장이 사실 선거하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엠비는 한 명도 확보를 못했고 거의 다 이제 홍사덕 씨 편이었죠.
예. 그때 인기 있었죠, 홍사덕 전 의원이.
예, 그래갖고 이제 한 명이라도 이제 붙잡아야 되는 형편인데 이제 제가 그때 병원에 입원했을 때 찾아왔는데 저한테 제안을 하는 거예요. 이제 같이 일을 하자. 뭐 여러 명한테 했지만 저한테 또 왔죠.
예.
그러면서 이제 그 러닝메이트로 같이 하자는 이제 파격적인 제안을 이제 했어요.
어, 부시장으로, 예.
예, 그때 이제 제가 그걸 주위 사람들하고 상의를 했을 거 아니에요.
예.
아내한테도 상의를 하고 그랬더니 주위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뭐냐면 그 사람하고 일하지 마라.
이런 제안이 왔다고.
그 사람은 의리 없다.
그 사람 쓸모 없으면 이제 나중에 팽개치는 사람이다. 그게 이제 공통적인 얘기였어요.
예.
근데 저는 어쨌든 저를 인정해주고 또 저한테 기회였기 때문에 그때 뛰어들어서 제가 결국 이겼, 이겼죠.
예. 예. 만들어냈죠. 예, 만들어내셨죠.
예. 예.
예.
제가 이긴 게 아니라 이건 예.
그리고, 그리고 나중에 팽 당하셨죠. 예.
팽은 제가 시켰죠. 자꾸 당했다 그러지 마세요. 기분 나빠요.
그, 그렇게 이분들도 그렇게 쓰고, 어, 버림을,
예. 아니, 그러니까 이제 인간관계에 있어서 사람이 지내다 보면은 존경심도 들고 애정도 생기잖아요.
아, 인간관계에 있어서
근데 이제 네, 그런 마음이 안 생긴다는 얘기죠.
예, 지켜주고 싶다는 마, 마음도 들고. 그렇군요. 예.
네, 너무나 이제 계산적이라는 얘기죠.
이, 그러면 소송비 대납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네,
예, 뭐, 뭐 도국당이니 다스니 이야기는 이미 임계, 임계점을 지난 것 같고, 다스 소송비 대납 얘기 관련해서 제가 이제 가장 궁금한 지점 중에 하나는
네,
이게 이제 그런 대납을 했던 이유가 사면이다라고 합니다.
네.
이, 그 당시 이건희 회장의 그 원포인트 특별 사면이 대단히 이상하고 무리한 사면이었던 건 분명하죠.
그렇죠. 저도 그때 의아했어요.
예. 예.
네.
어, 근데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도 삼성도 사실은 세상에 공짜가 없다는 걸 가장 잘 아는 장사치 둘이 만났다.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뭐 표현이 그렇지만 뭐 맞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주면 받고 받으려면 줘야 되고 너무 잘하는 사이인데 이 한 번의 거래만 있었겠는가.
<laughs> 네,
제가 궁금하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요. 삼성 입장에서는 그 대납한 액수는 껌값이죠. 그렇잖아요.
그리고 돈도 아닌 거잖아요.
예, 돈도 아닌 거죠.
그죠?
그러니까 뭐 근데 이제 우리가 뭐 증거도 없이 얘기할 수는 없고요.
예.
그리고 또 이거는 좀 돈하고 관계없는 얘기인데 삼성이 이제 정부한테 또 뭐 하는 게 있냐면 처음 얘기하는 건데 이제 집권하잖아요.
예.
그러면 인수위 시절에 국정운영 플랜을 삼성 연구에서 만들어서 줍니다.
아하.
그러니까
여야 가리지 않고 진보보수 가리지 않고, 예.
아니 이 저 집권당 대, 대통령 후보한테 어, 그 비서실에 갖다 줍니다.
집권당한테, 예, 후보한테,
그러니까 굉장히 작업을 잘하잖아요.
음,
삼성연구소 우수한 인재들이잖아요.
인, 인재들이 많죠.
예, 그래가지고 집권 오 년 동안 어떻게 국정을 운영할 것인지를 연도별로 또 아이템별로 쫙 분야별로 정리를 해서 주거든요.
지금 대통령 후보 측 혹은 뭐 대통령 당선인 측에서는 이제 인수위 꾸리는데 거기는 이미 진작부터 준비되어 있던 플랜을
예. 근데 사실 그런 준비가 잘 안 돼 있어요. 솔직히 말해서.
정치권에서는 오히려, 예.
예, 우리가 이제 그거 준비한다고 했는데 그 엠비 때도 그 선거 치느라고 정신이 없으니까 그런 데 관심이 없어요.
그렇죠.
그리고 허겁지겁 당선돼서 이제 허겁지겁 뭐 저 그런 거 이제 준비하는데 삼성에서 쫙 멋있게 만들어다 주니까 일단 그게 참고가 당연히 되죠.
예. 음. 음.
근데 그 내용이 삼성한테 불리한 내용은 없겠지, <laughs> 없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내가 볼 때는 엠비 때만 아니라 뭐 이전 정권에도 다 그렇게 했다고 그러거든요.
오랫동안 해왔던 거겠죠.
예, 그렇죠.
그걸 받아들이냐 아니냐의 문제지.
예, 근데 하여간 그런 식의 일도 하니까 뭐 또 삼성이 뭐 여러 가지 일을 하겠죠.
네.
그리고 이제 그 어떤 정권에 실세가 있으면 실세 관리를 하고 그러죠.
어,
근데 왜 저는 관리를 안 했는지 모르겠어요. 서운해요.
관리해봐야
아, 관리에 <laughs> 도움이 안 되는 인간이다.
어디로 튈지 모른다.
네.
이 사면 말고도 이건 사면 사 개월 뒤에 금융지주법 개정안이 통과가 됐어요. 이게 뭐냐면 이제 내용상으로 따지면 삼성생명 같은 금융회사가 삼성전자 같은 비금융회사를 거느릴 수 있도록 하는 사실은, 사실은 삼성을 위한 법안이라고 그때도 어, 말들이 많았고 당시도 의원님이 그때는 여의도 계실 때니까 뭐 들은 얘기 좀 있으실 거 아닙니까?
네. 네.
그죠?
아니, 근데 이제 어쨌든 여야 합의로 이제 통과된 거니까 꼭 그 이제 청와대에서 뭐 밀어붙였다고만 할 수는 없는데, 예, 전방위로 이제 뭐 로비를 했겠죠.
예. 전방위로 힘을 썼겠네. 예.
여러 가지 이권에 대한 관심들이 많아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옆에서 보니까. 예?
우리 각하가 또 그쪽에
그래서 제가 표현을 이거는 정권이 잡은 게 아니라 정권을 잡은 게 아니라 이권을 잡은 게 아니냐 그런 표현을 처음 썼는데,
어, 저하고 비슷한 표현을 하셨는데 저는 국가를 수익 모드로 삼는다고 그랬는데.
예, 그거 같은 얘기죠.
예.
근데 어쨌든 본인들이 돈이 많은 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기업의 신세 안 지고 본인 돈 쓰면은 정말 국정 운영을 무시무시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아무 눈치도 안 보고.
예, 진짜 이제 막 마음대로 칼을 휘둘릴 수가 있죠. 개혁하고 나라 똑바로 잡을 수가 있죠.
예.
근데 저 같으면 그렇게 할 텐데, 그렇죠? 그 돈 언제 다 씁니까?
어차피 있는 돈만으로도 다 못 쓰실 텐데 말이죠.
예, 근데 그분들은 절대 본전은 손을 안 대요. 예, 예.
본전은 손을 안 대요.
근데 그거는 이제 사실 우리 아버지 세대의 이제 어떤 공통적인 특징이기도 해요. 우리 부모님들도 돈이 신앙이었거든요. 근데 이분들도 그렇게 돈이 많으면서도,
그래서 대통령까지 갔잖아요. 이제 더 이상 갈 데도 없는데.
예, 예. 근데 본전은 절대 손 안 대고 하여간 거기다가 이제 얹히죠, 항상.
<laughs> 그러니까 근데 대통령이 월급 말고 얹힐 방법이 사실은 없어야 하는데 다른 방법이 있었던가 봐요.
예. 하여간 뭐 기회만 있으면. 예, 예.
기회만 있으면 아시는 것, 아시는 기회 좀 하나만 알려주고 가십시오.
아니, 그 저는 이제 대통령에 대해서는 멀리, 멀리 있었으니까 알 수가 없고, 지난번에 이제 다른 데, 다른 데서 얘기했지만은 이분들이 대토, 대선 끝나고 이제 한참 지나서 그때 추석 무렵에 이제 당선 축하금을 뒤늦게 받는 이제 흔적들이 있어요.
예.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예.
예.
의원님이 저렇게 불만이 많은 건, 아, 당선 축하금을 내가 그때 안 챙겨줬구나, 이렇게 생각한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아니, 그, 그 직접 그렇게 저한테 얘기를 했죠.
아, 실제로?
예.
예. 아, 그때 내가 못 챙겨줘서 미안해, 이렇게.
우리, 아니, 그런 직접적인 표현은 아니고, 어쨌든 이제 집권해서 촛불 시민이 이렇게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었던 것은 엠비를 도와줬던 사람들이 이제 적극적으로 방어에 나섰어야 되는데 이제 그걸 무마를 이렇게 축하금을 음, 뭐 이제 그런 얘기 쉽게 말해서 그걸 이제 다 같이 응보를 해줬어야 되는.
예. 음. 돈을 안 줘서 그랬다고 생각했군요. 음. 얼마, 얼마 그때 들어있던가요, 그때?
그러더니 가는데 뭐 차에다 뭐 실었다 그래서 뭐 사과깨짝 실은 줄 알았더니 돈을 실었더라고요. 근데 액수는 얘기가 하긴 뭐하고.
네. 아니, 세보셨을 거 아닙니까?
예?
그래도, 그죠? 이걸 안 받더라도 나를 얼마로 치느냐 궁금해서라도.
아니, 그, 그 돈을 세볼 필요 없잖아요. 묶음이니까.
그 덩어리 몇 개였어요?
덩어리가 뭐 몇, 여러 개죠.
일억짜리 한 열 개 됐나요?
아이, 그 정도는 아니고요. 그 정도는. 근데 하여간, 근데 그 당시에 이제, 그 당시에 저 여러 기업이, <laughs> 기업인들한테 저한테 전화가 왔는데 이제 부르는다는 거예요.
다섯 개? 세 개? 두 개 반. <laughs>
그, 어, 그분들이 저녁 먹자고.
예.
근데 왜 그러지? 그래서 아니, 내가 그걸 어떻게 아냐. 날, 그 자기가 이제 궁금한 거예요. 근데 그런 전화들이 많이 왔었어요, 저한테도.
기업인들 쪽에서.
예, 만나러 간다고 전화가 많이 왔었고, 또 신한은행에서 이제 그때 무슨 삼억 또 사건이 있었는데 그 내용은 아마 아실 거예요.
예.
김어준 씨도. 근데 그거 검찰에서 수사하다 말아버렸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이, 요런 거 어떻습니까? 이건희 회장 사조 원대 차명재산이 삼성 비자금 사건 때 나왔어요. 이거 근데 과징금을 안 냈어요. 금융당국이, 금융당국이 부과를 안 했어요. 그때 과징을 했으면 거의 이조 대 가까이 과징이 가능한데 이것도 명백한 삼성 특혜인데 혹시 뭐 좀 아시는 거 있습니까?
음, 제가 한 건 없고요.
이쪽 분야는 모르십니까?
예, 저는 모르고. 하여간 이상하다고 생각을 많이 했죠, 그 당시에는.
요거 말고 또 요거 삼성하고의 관계가 이상하네 했던 기억나시는 사건 없으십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상하다기보다도요.
네.
이건 이제 사위가 이제 삼성에 근무를, 근무를 했잖아요.
그렇죠. 어, 그 얘기도. 삼성의 이명박 전 대통령 맏사위 이상주 씨가 삼성전자 해외 법무를 총괄했어요, 그때.
물론 이제 삼성에 들어간 건 일찍 들어갔습니다.
그 전에 들어갔지만, 예.
서울시장 전에 이제 검사 좀 하다가 들어갔는데, 이제 삼성 화재에 있다가 삼성전자로 이제 옮기면서 또 공교롭게도 다 대법무, 해외 법무 파트에 있어갖고 지금 이제 전무까지 됐죠.
예. 해외 법무. 예. 결국 팀장 총괄하는 자리 같이 갔죠. 예.
그러니까 그 공교롭게도 자리가 합리적인 의심을 하게 만드는 거죠. 이제 대납 사건이니 이런 거에 이제 예, 예,
예. 그때 이 자리 있었으니까요. 사위가 아니어도 삼성전자 미국 내 법무를 에이킨 검프가 했는데, 그러니까 사위가 아니어도 이 건을 담당할 사람이에요.
예,
사위가 아니어도. 근데 심지어 사위였어요.
음, 예.
근데 이 건에 대해서 몰랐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이제 의심을 할 수가 있죠. 근데 그거는 이제 검찰에서 이제 밝혀내겠죠. 근데 어쨌든 그, 근데 이제 사위가 뭐 나서서 뭐 돈을 달라 뭐 그렇게 했을 것 같지는 않고,
심부름을 했을 수는 있겠죠.
음, 저는 그리고 이제 김백준 씨가 이제 이학수 씨한테 이제 연락을 했다 그렇게 나오는데 그렇게 연락 안 합니다.
그럴 개연성은 있지 않습니까? 직접적으로는.
공무원이 그 대기업 저기 고위직하고 직접 하면 그 자국이 남기 때문에 누가 이제 대신 그 매개체를 역할을 하죠.
음. 네. 그렇죠. 네. 메신저가 있었겠죠.
예, 메신저 역할을 이제 천 회장님이 했다 뭐 그런 기사가 나오길래, 예, 뭐 그거는 그러 근데 이거 그 충분히 그럴 수 있다.
천신일 회장. 예.
제가 이제 예, 근데 그게 그렇게 그분한테 뭐 큰 죄가 되는 건 아닌 것 같고,
그것도 가능성이 있고. 근데 이제 그거보다 더 쉬운 건 마사이는 청와대를 들락날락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가족이니까. 근데 마침 그 삼성전자의 해외 법무를 총괄해요. 에이킨 검프하고 어차피 알아요, 잘. 어차피 그 자리에 가 있어요. 그러니까 대통령의 최순실도 찾아내서 이제 활용하는 게 삼성인데 이미 자기 회사에 근무하는 그 업무에 있는 마사이가 있어요. 그걸 냅둔다는 게 더 이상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마사이가 이제 또 한때는 청와대 그 관저에 이제 같이 생활도 했었습니다.
저도 그런 얘기 들은 적 있어요.
출퇴근을.
예.
그러니까 시기가 이제 그때인지는 그거는 이제 조사해봐야 알겠죠.
예. 아니, 그 가족이니까.
예. 아니 또 외롭죠. 대통령 입장에서는.
예. 말을 쉽게 할 수도 있고, 이건 거칠 필요가 없잖아요.
예.
바로 그 회사에 그 자리에 있, 가 있으니까.
예, 예. 그리고 이제 뭔가 이렇게 직언을 할 사람이 하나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겠죠. 그러니까 사위를 이제 거기다가 이제 집에 퇴근 후에 이제 얘기를 많이 나눴을 텐데 그 사위가 또 엉뚱한 직언을 해가지고 천성관 검찰총장이 또 낙마하는 사태가 생겼잖아요.
아, 그거 이동관 당시 대변인이 그건 루머라고 거꾸로 얘기했었죠.
루머가 이렇게 물어보지도 않은데 그렇게 대답을 뭐 했는데, 근데
그러니까 사위가 영향력이 있었다고 하는 루머.
사위가 되게 그 얌전하고 순진한 친구예요.
개인 성향은.
그러니까 이제 귀가 얇고 누구 말을 하면은 그 판단을 이렇게 정확하게 하는 사람은 아니죠.
제가 이 이천십 년, 십일 년 우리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연구를 깊숙이 시작할 때 무슨 얘기를 그때 첩보로 들었냐면, 어, 첩보입니다. 확인되지 않은.
음, 음.
근데 화, 확인해 봐야 하는, 어, 제가 입장이었기 때문에, 예. 싱가포르에 있는 어떤 스위스계 은행에서 모종의 역할을 이명박 전 대통령을 위해서 하고 있다. 돈과 관련하여.
네.
이런 들었어요. 그래서 확인하러 싱가포르 가기도 갔었어요, 제가. 주진우 기자하고 둘이서. 아, 정황은 있는데 물증 못 잡겠다. 이래서 거기까지밖에 못했는데 혹시 이런 관련 이야기는 들어보신 적 전혀 없어요?
주진우 기자한테 들었어요. 그때 저 김어준 씨 뭐 호텔에서 자는데 뭐 호텔 문 앞에다가 뭐 의자랑 책상이랑 쌓아놓고 잤다며? 누가 들어올까 뭐.
걔는 의자에 기대, 아니, 그 책, 그 문에 기대서 자고요.
예, 예, 예,
예. 그럼 문에 기대서 자면 어떻게 자냐.
예.
책상 쌓아. 그리고 저는 그렇게 자갔죠.
그리고 김어준 씨는 머리를 안 감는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어쨌든 그런 얘기 들어보신 적 없습니까?
음, 그, 그 얘기는 제가 모르고요.
예.
근데 이제 그런 얘기보다도 지금은 우리가 이제 앞, 뭐, 이제 이만큼 왔으면 이제 대충 국민들도 알고 본인도 알 겁니다.
예.
상황이 이제 어느 정도 심각한지는.
이명박 전 대통령.
예.
예.
그리고 다스 문제만 해도 그래요. 저는 다스의 주인은 온 국민이 아는데 본인만 모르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큰 결단을 내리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대통령답게, 전직 대통령답게.
삼십 초밖에 안 남았으니까 몰아치듯 여쭤보자면 경천동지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네네. 음.
세 가지.
예, 예.
그중에 그 돈 문제죠.
다 돈 문제겠죠.
그렇죠?
예.
가족이 연루됐죠.
거기까지 제가 대답했습니다.
아들은 아니죠.
아들 아닙니다.
그럼 부인이죠.
뭐 가능한 얘기죠.
<laughs> 돈과 관련된, 어, 부인이 돈과 관련된 일로 선거 결과가 바뀔 수도 있었다고 하셨으니까 그러면 돈으로
음.